안녕하세요. 산부인과 전문의 의학박사 권현영입니다. 자궁경부암 예방접종을 적극적으로 권유드립니다. 왜냐하면 이제 자궁경부암을 일으키는 것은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원인인데, 이 바이러스는 한번 여성의 몸에 감염이 되면 그 바이러스를 없앨 수 있는 치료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. 우리가 흔히 세균성 질염 같은 것들은 약 먹으면 또 완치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, 이런 바이러스는 한번 감염이 되어버리면 그게 완전히 사라질 수 있게 하게끔 하는 치료가 없어서 그만큼 예방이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예방접종은 최대한 나이가 어릴수록 성관계를 시작하기 전에 맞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. 이제 산부인과 쪽으로는 만 9세부터 해서 예방접종도 시작을 하고 있고, 45세, 만 45세까지도 접종을 권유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린 나이인데 성관계도 아직 안 했는데 예방접종을 해야 되냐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, 그 관계를 한 번 하는 거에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. 사실은 이제 한 번을 하더라도 이제 감염원에 다양하게 노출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성관계 전에 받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. 실제로 이 HPV, 그게 이제 인유두종 바이러스인데, 이 바이러스는 이제 한국 여성들한테 굉장히 호발하고 있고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. 이제 첫 번째로 성관계가 이제 다양한 파트너가 많이 생기면서 이제 감염에 노출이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발병자들이 많이 생기고 있고요. 이 바이러스는 자궁경부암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또한 남녀 모두에게 항문암을 일으킬 수도 있고, 또한 남녀 모두에게 항문 생식기 사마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그 사마귀 자체는 없앨 수는 있지만 우리가 피곤하거나 또 다른 염증이 생기거나 하면 반복적으로 생길 수가 있어서 이제 외관상 모양도 변성이 생기고 이제 삶의 질이 많이 떨어지게 돼요. 그래서 이 바이러스는 한번 감염되기 전에 예방하는 것이 그만큼 좋습니다. 네, 그래서 자궁경부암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이 HPV 바이러스고, 그 HPV 바이러스는 성관계에 의해서 생기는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흔히 국가암 검사를 할 때도 이제 그런 성관계가 없으시면 경부 바이러스에 감염되었을 가능성도 없다고 보고, 그러면 자궁경부암을 일으키는 위험 요소가 없기 때문에 암 가능성도 떨어진다고 보기 때문에 권유드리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이 바이러스는 성관계 전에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.